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은 선대칭 도형을 알아볼까요? 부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64쪽, 65쪽입니다. 자, 선대칭 도형이요. 우리 지난 시간까지는 합동인 도형, 그쵸? 공부했고요. 선대칭 도형입니다. 대칭이란 말 우리 여러분들 좌우 대칭 뭐 해가지고 많이 들어봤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선대칭 도형을 공부하고 나서는 나중에 점대칭 도형을 공부할 건데요. 자, 일단 오늘은 선대칭 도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칭이니까 뭔가 이렇게, 그쵸? 겹쳐지는 것들, 모양이 같은 거. 우리 옛날에 그 미술 시간에 조형 원리, 조형 요소 공부할 때 이런 거 했었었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넘기고 까만색으로 뭐 그런 거 했었는데 그거랑 비슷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정이가 고궁에서 열린 축제에서 찍은 사진이고요. 사진의 공통점을 생각해 봅시다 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봤을 때 뭔가 이렇게 반을 접었을 때 이 접은 선의 양쪽이 모양과 크기가 같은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잘랐을 때니까 이쪽과 이쪽은 모양과 크기가 같다. 합동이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활동 반으로 접었을 때 완전히 겹치는 도형을 찾아봅시다 되어 있고요. 준비물 3번이네요. 자, 준비물 3번이 뭐 요건데 선생님 생각에는 굳이 떼어내지 않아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완전히 겹치게 선을 찾아보자. 자, 가 접었을 때 이렇게 접으면 이쪽과 이쪽은 완전히 겹쳐지겠죠. 그쵸? 이쪽과 이쪽이 겹쳐질 겁니다. 자, 나는 겹쳐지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어떻게 해도 안 될 것 같아요. 자, 다는 어때요? 이렇게는 안 되지만 이렇게 가능할 것 같고요. 라는요? 이렇게 하면 될까요? 안 되죠. 그쵸? 위아래로도 안 됩니다. 마! 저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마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반으로 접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는 도형은 가랑 다가 있고요. 우리가 반으로 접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는 그 도형을 우리는 선대칭 도형이라고 하자. 선대칭 도형. 그때 선생님이 이렇게 그었던 요 선을요, 우리는 대칭축이라고 할 거고요. 대칭축. 그리고 대칭축을 중심으로 해서 생기는 겹치는 점.
접었을 때 만나는 점, 만나는 각, 만나는 변을 각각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이라고 하겠습니다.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 우리 합동에도 있었죠. 둘이 겹쳐지는 부분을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선대칭 도형을 찾아 대칭축을 그어 비교해 봅시다. 자, 요거 이렇게 가능해요. 그쵸? 이렇게도 가능하고요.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반대로 이렇게도 가능하겠네요. 자, 선대칭 도형이고요. 대칭축이 여러 개입니다. 자, 나는 이렇게 그어야 되겠죠. 자, 다는요? 이렇게 그어도 안 되고, 이렇게 그어도 안 되고, 이렇게 그어도 안 되네요. 자, 라는요? 이렇게 접었을 때 완벽하게 겹쳐지겠죠. 마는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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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고도 무수히 많은 대칭축이 있을 수 있겠죠. 어떻게 그어도 원의 중심을 지나간다면 반원으로 만들어집니다. 대칭축이 무수히 많아요. 자, 반은 위아래로도 가능하고 좌우로도 가능하겠네요. 대칭축을 구워봤습니다. 그 중에 두 개 이상인 거는 가와 마와 바고요. 대칭축이 가장 많은 거는 마입니다. 마는 원이고요. 원은 무수히 많은 대칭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대칭축이 있고요. 그거를 선대칭도형에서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을 각각 찾아보자. 자, 어디 있을까요? 점 니은의 대응점은 점 비읍입니다. 이렇게, 그쵸? 점 디귿의 대칭점은 어디 있을까요? 당연히 미음이겠죠. 점 미음입니다. 변, 기역, 니은. 변, 기역, 니은의 대응변은 기역, 비읍이겠죠. 자, 이것도 선생님 말할 때 순서대로, 그쵸? 점, 변, 니은, 디귿. 변, 니은, 디귿의 대응변은 여기 있겠네요. 그쵸? 변, 비읍, 미음이고요. 디귿, 리을. 자, 요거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되겠죠? 변, 미음, 리을 할 수 있겠습니다. 각, 기역, 니은, 디귿이니까 여기네요. 여기 대응각은 기역, 비읍, 미음 여기 있고요. 니은, 디귿, 리을, 니은, 디귿, 리을이니까 여기고요. 여기를 찾아야 되겠네요. 니은의 대응점, 비읍부터 시작하는 점, 비읍, 미음, 리을, 그쵸? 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은 너무너무 내용이 짧은데 선대칭 도형을 알아봤고요. 선대칭 도형은 어떤 한 선을 직선을 따라 접었을 때 완전히 포개어지고 겹쳐지면 그런 도형을 선대칭 도형이라고 한다. 그리고 선대칭 도형에는 각각 자, 접었던 그 선을 우리는 대칭축이라고 할 거고요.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이 있다. 그리고 찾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대칭축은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일 수도 있다. 원의 경우에는 무수히 많다. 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자, 내용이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우리는 주말과 한글날을 잘 보내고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